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뽁파키 미안해. 그 편집하다가 깜빡했어. 이게 뽁파키야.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게 뽁구가 우리 집에 온 지 1년이 지나서 생일 파티를 했던 거야. 그래서 이거 머리를 써줬는데 우리 뽁구가 머리가 작으니까 꽃갈모자를 씌워놓으니까 이게 앞으로 푹 숙여졌어. 이렇게 써져 있다가 푹 숙여지니까 뽁구가 무서워갖고 저 자세 그대로 얼어버린 거야. 이게 꽃갈모자 써있을 때는 이렇게 웃고 있다가 사진 찍은 것도 있거든, 몇 장? 근데 이게 머리가 작아서 앞으로 푹 쓰러지니까 저렇게 되니까 이래갖고 얼어갖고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저게 스파키 같아갖고 너무 웃겨서 그때 사진 잽싸게 찍은 거지. 그랬었어. 시청자 형님들 말하는 덱을 한번 해보겠다고. 그러니까 이제 리튬 형님 덱을 하고 이따가 철이 형 덱을 한번 해봐야겠다. 자, 그럼 리튬 81 형님이 요청하신 터키 형 덱으로 한번 뛰어볼게요. 이제 벌룬 덱인데, 뭐 사실 벌룬은 곁다리고 암흑마녀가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암흑마녀 위주로 플레이 할 거예요. 저는 암흑마녀 위주로 플레이 할 거예요. 이거 왼쪽으로 가는 게 좋으니까 좀 붙었을 때 이렇게 하고 광부는 무시하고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그러면은 마녀가 왼쪽으로 가겠죠. 이렇게. 타워피 근데 상당히 많이 봤다. 생각외로 많이 봤다. 이야, 야, 엄청 많이 봤다. 우와, 장난 아니네. 한 다음에 벌룬을 찔러놔야겠다. 여기다 같이 갑시다. 벌룬. 그리고 빙결 각 잡아야 되는데 아우, 코스트가 안 되네. 붙었다. 근데 자, 빙결, 빙결 붙어라. 빙결. 타워 두 대는 치겠지. 두 대는 쳐야지. 두 대는 쳐야지. 두 대, 한 대 더. 근데 이거 두 배 타이밍 돼가니까 아야. 오우야, 터졌다. 이거 터지면 안 좋은데. 마녀를 왼쪽으로 보낼게요. 왜냐면 상대 아마 왼쪽으로 힘 실어서 올 거야. 아직 시간이 충분하니까 내가 아직 이게 진 거 아니거든요. 로켓. 아, 땅 로켓이야! <laughs> 아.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시간 안에 못 끝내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에, 이거 시간 안에 못 끝내는 거 아니야? 딱 놓게 두 방에 아슬아슬했지만, 아, 하지만 갖고 아닙니까, 갖고. 딱 놓게 두 방을 썼지만 이기는 갖고 클래스 승리! <laughs> 이게 미칸부야 돼? 1번 맞다는데? 아니 형님들, 리튬 형님이 진짜 정확해. 나보다 클래시 로얄을 더 잘 알아. 분석력이 장난 아니야. 저 형님이 1법이 맞다면 1법일 건데?
승리! 진짜 잘했다. 진짜 잘하지 않았어요, 형님들? 플레이 오지지 않았어? 덱 자체가 되게 어렵겠다, 이거. 근데 한 방으로 가야 될 것 같아, 한 방. 가봅시다. 이제 이거는 유튜브에 동원이라는 형님이 시청자 덱 추천해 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 덱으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와, 이거 근데 선패가 애매하네. 정제소도 없고. 잠깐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야, 반대 갔어야지. 아, 실수했다. 아, 이거 진짜 실수했다. 반대 갔어야지. 야, 이거 반대 갔어야지. 아, 반대 갔어야 됐는데, 이거. 이러면은 계속 저 다리에서 공격하는데 다크 프린스로 때립시다. 그리고 화살 땡겨주고. 안 땡겨도 되겠다. 야. 야. 이걸 막을 수가 없네, 벌룬을.
한 대만 맞자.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성공! 돌진 데미지도 들어갔고. 자, 1법. 수비 카드가 없는데 형님들? 어떡하지? 이거 생으로 맞으면 타워 나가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어? 버려야 돼 이거? 버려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버리자. 어쩔 수 없으면 버려야지 뭐. <laughs> 내가 아까 시작하기 전에 예상했던 대로 수비가 너무 힘들 것 같다고 했었는데 수비가 힘드네요. 하지만 여기서 코스 이득을 많이 봤으니까 이번에 오른쪽으로. 야, 이거 벌룬 뭘로 막냐 이거? 야, 벌룬 이거 뭘로 막아? 타워 터졌는데 이거? 어? 어? 여기에서 지금 3크라운 끝내야 되는 거네? 여기서 지금 3크라운 끝내야 돼. 얘도 이제 3크라운 노릴 거고. 자, 3크라운 갑시다. 여기서 분노 벌룬으로. 분노 벌룬 달려! 달려! 오빠 달려! 여기서 끝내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끝내야 돼요. 제발! 야, 여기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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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냐? 내 벌룬이 빠르다. 승리! 이야, 개판이에요. 이 덱은. 이 덱은 이제 뽁구 덱이네. 개판 덱. 시청자 참여 덱으로 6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깔끔하게 6승 0패 했어요. 그럼 받아볼게요. 뭐 이제 해골비행선 저는 만렙이니까 1000원 들어오겠죠? 1000원 들어오고, 이제 여기 열면은 뭐 골드, 고블린 오두막, 고블린갱, 분노 마법. 아, 이렇게 나왔네. 뽁구가 처음으로 시청자분들 덱을 받아서 시청자들 요청 덱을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라이브에서 할 때 가끔씩 이런 식으로 한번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릴게요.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안녕!